그는 구십육 세였고 단단한 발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약물도 주사도 호르몬 치료도 없이 그저 사십 년 넘게 매일 지켜온 간단한 습관 하나뿐이었습니다. 삼십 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비뇨기과 전문의이자 음경외과 의사로서 저는 모든 것을 보았습니다. 수천 명의 환자, 수천 가지의 질환, 하지만 이 남자는 저를 놀라게 했습니다. 제 이름은 김민준 박사입니다. 저는 평생 남성들, 특히 육십 세 이상의 남성들이 활력과 자신감 그리고 친밀한 관계를 다시 회복하도록 돕는 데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의과대학에서 배운 어떤 것도, 어떤 교과서도, 어떤 사례 연구도 그 구십육 세 환자가 그날 저에게 가르쳐 준 것을 준비시켜 주지 못했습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나이가 들면 성기능이 저하되고 발기부전은 그저 노화의 일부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제가 만약 그것이 전적으로 사실이 아니라고 말한다면 어떨까요? 만약 작고 자연스럽고 저렴한 습관 하나가 그 통념을 완전히 바꿀 수 있다면 어떨까요? 이 비디오에서 저는 이 남성이 따랐던 정확한 전략과 그것을 뒷받침하는 과학을 공개할 것입니다. 약물에 의존하지 않고도 더 강한 발기를 지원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전립선을 보호하고 예전에 가졌던 성적 능력을 되찾는 방법을 배울 것입니다. 하지만 그의 비밀을 공유하기 전에 육십 세 이후에 당신의 몸 안에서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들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이해하면 이 하나의 매일 습관의 힘이 완벽하게 이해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시작해봅시다. 시작하기 전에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이 좋은 때입니다. 그리고 알림벨을 켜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렇게 하면 나이가 들면서도 강하고 자신감 있으며 통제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고안된 향후 비디오를 놓치지 않을 것입니다. 이 비디오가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댓글에 이를 입력해 주세요. 그렇지 않다면 열을 입력하고 건강 여정에 더 잘 지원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좋습니다. 의사로서 모든 것을 바꿔놓았던 이야기부터 시작해 봅시다. 조용한 화요일 오후 구십육 세의 남성이 제 진료실로 걸어 들어왔습니다. 보행 보조기도 도움도 없이 그저 자신감 넘치는 미소를 지으며 말이죠. 그가 그 방문 동안 저에게 공유했던 내용은 제 말년 남성 활력에 대한 이해를 재정의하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정기검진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제가 제 경력에서 가장 예상치 못한 강력한 교훈을 발견한 순간이었습니다. 그가 제 사무실로 걸어 들어왔던 날을 결코 잊지 못할 것입니다. 구십육 세였지만 구부정하지도 발을 질질 끌지도 않고 당당하게 걷고 가슴을 펴고 생명력으로 가득했습니다.
그 나이의 대부분의 남성들은 활동이 둔해지고 약물에 의존하며 때로는 하루를 보내기 위해 다른 사람들에게 의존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는 아니었습니다. 그는 침착한 자신감과 눈빛의 빛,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그 나이의 절반밖에 안 되는 남성들에게서도 흔히 볼 수 없는 어떤 존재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다른 환자들처럼 그를 맞이했습니다. 혈압, 전립선 문제, 일상적인 검사 등을 확인하러 왔을 것이라고 예상했지만 몇 분 안에 이것이 평범한 방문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검진 후 저는 늘 하던 질문을 했습니다. 신체적으로 친밀하게 모든 것이 잘 작동하고 있나요? 그는 웃으며 저를 똑바로 쳐다보며 말했습니다. 의사 선생님, 저는 아직도 매일 아침 단단하게 일어납니다. 제가 잘못 들었다고 생각했습니다. 다시 확인하기 위해 물었고 그는 다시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직 잘 됩니다. 강하고 꾸준하고 문제없습니다. 저는 구십육 세이지 백육 세가 아닙니다. 그는 자랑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솔직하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발기부전, 전립선 문제, 테스토스테론 감소로 고통받는 남성들과 수십 년 동안 일해온 외과 의사로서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제가 치료했던 수천 명의 남성들과 무엇이 달랐을까요? 그들 중 많은 이들은 삼십 세 이상 어린데도 성행위를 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몸을 기울여 그에게 직접 물었습니다. 비밀이 무엇입니까? 그리고 저는 그가 말했던 것을 결코 잊지 못할 것입니다. 저는 매일 딱 한 가지만 합니다. 오십 대부터 해왔습니다. 간단하고 자연적이며 저는 이것을 맹신합니다. 저는 복잡한 무엇인가 최첨단 보충제, 희귀한 치료법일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아니었습니다. 그가 저에게 말했던 것은 너무나 평범하고 너무나 간과되어 있어서 저는 거의 웃을 뻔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웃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결과가 제 눈앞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대화는 제가 노화 남성 건강, 그리고 특히 육십 세 이후에 무엇이 정상인지에 대해 생각하는 방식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이 남자는 규칙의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규칙이 바뀌어야 한다는 살아있는 증거였습니다. 그리고 그가 다음에 밝힌 내용은 제가 이제 매일 환자들에게 주는 가장 간단하고 강력한 도구 중 하나로 이어졌습니다. 이 습관이 정확히 무엇이며 왜 대부분의 사람들이 깨닫는 것보다 더 잘 작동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솔직히 처음에는 그를 완전히 믿지 않았습니다. 저는 정중하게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으로는 그렇게 간단할 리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물어봐야 했습니다. 사십 년 넘게 지켜온 이 습관은 무엇입니까? 그는 다시 웃으며 말했습니다. 매일 아침 어김없이 생 견과류와 씨앗 한 줌을 먹습니다. 그게 다입니다. 견과류 한 줌, 약물도 기기도 엄격한 식이요법도 없었습니다. 저는 놀랐고 심지어 회의적이었지만 그가 말하는 방식, 그 꾸준함, 그 확신이 저를 멈추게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는 진료실에서 본 것을 기억했습니다. 백 세 가까이 된 남성이 여전히 정신적으로 명석하고 신체적으로 움직이며 예, 여전히 성적으로 활동적이었습니다. 그러한 활력은 운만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파고들기 시작했습니다. 연구 자료를 다시 찾아봤습니다. 의학 저널, 영양 연구, 혈류 데이터 등 그의 몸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모든 것을 샅샅이 뒤졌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과학적 근거가 탄탄하고 입증되었으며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광범위했습니다. 이 하나의 매일 습관은 단지 그의 발기를 돕는 것 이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의 전체 혈관계를 지원하고 있었습니다. 심장노예 그리고 예 그의 전립선을 보호하고 있었습니다. 이 견과류와 씨앗에서 발견되는 특정 영양소 혼합물, 마그네슘, 아연, 셀레늄, 건강한 지방, 그리고 특히 엘에르기닌, 은 함께 작용하여 혈류를 증가시키고 염증을 줄이며 신체의 자연적인 기능을 최적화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성건강 저하로 인해 좌절하고 부끄러워하고 심지어 패배감을 느끼는 수백 명의 남성들을 떠올렸습니다. 그들은 노화의 일부라고 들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너무나 간단하고 접근하기 쉬운 방법으로 확률을 거스르는 환자가 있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간과되었는지는 거의 불공평하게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그 순간부터 저는 다른 환자들에게도 이것을 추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몇 달 몇 년이 지나면서 결과는 계속해서 스스로를 증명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그가 무엇을 먹고 있었는지에 대한 것만이 아닙니다. 왜 그렇게 잘 작동했는지에 대한 것입니다. 그의 혈관과 호르몬 시스템 내부에서 이 습관을 그렇게 효과적으로 만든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이 정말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그 뒤에 숨겨진 과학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견과류를 자연의 가장 강력하고 과소평가된 발기 강화제로 만드는 부분입니다. 연구를 더 깊이 들여다보고 이 습관을 포함하기 시작한 더 많은 환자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한 가지가 명확해졌습니다. 이 남성이 하고 있던 일은 단지 건강에 좋은 것이 아니라 생물학적으로 강력한 것이었습니다. 견과류는 단순한 간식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부작용 없는 자연의 비아그라 버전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 환자, 심지어 많은 의사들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발기가 일어나려면 혈액이 음경 조직으로 자유롭고 빠르게 흘러넣어야 합니다. 그 흐름은 거의 전적으로 혈관의 유연성과 개방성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산화질소가 등장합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을 이완시키고 확장시키기 위해 몸에서 생성하는 분자입니다. 그것은 비아그라와 같은 제약약물이 목표로 삼는 바로 그 화합물입니다. 충분한 산화질소가 없으면 당신이 욕구를 느껴도 몸은 단순히 반응할 수 없습니다. 이제 놀라운 부분입니다. 이 환자가 매일 먹던 견과류 중 몇몇은 산화질소 수치를 높이는 천연 아미노산인 엘에르기닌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엘아르기닌이 당신의 시스템에 들어오면 산화질소로 전환되어 혈관에 신호를 보내 열리게 함으로써 필요한 곳에 필요한 때에 더 많은 산소 풍부한 혈액이 흐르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 효과는 단순히 발기만을 지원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 심혈관 시스템에도 이점을 제공합니다. 저는 이 남성이 실제로 하고 있었던 것이 내부에서부터 건강한 혈액순환을 유지하는 것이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약물이나 수술로 노화의 징후와 싸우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애초에 그것들이 발생하는 것을 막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이것이 제 환자들에게도 반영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몇 년 동안 약하거나 불규칙한 발기로 고생했던 남성들이 아침 루틴을 바꾼 지 불과 몇 주 만에 더 단단하고 꾸준한 반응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들은 더 나은 에너지, 더 맑은 사고, 그리고 개선된 기분을 보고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이 하나의 자연적인 매일 혈류 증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하지만 이야기가 더 있다고 제가 말한다면 어떨까요? 왜냐하면 혈류가 필수적이지만 그것은 방정식의 일부일 뿐입니다. 진정한 비밀은 그가 먹었던 특정 유형의 견과류와 각각이 당신의 몸에 미치는 영향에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두드러지는 여섯 가지와 제가 왜 그것들을 이제 발기 슈퍼푸드라고 부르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습관이 혈류를 어떻게 증가시키는지 이해한 후 저는 어떤 종류의 견과류가 가장 강력한 결과를 가져오는지 정확히 알고 싶었습니다. 모든 견과류가 똑같이 만들어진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 환자가 의식적으로든 아니든 그렇게 훌륭하게 했던 것은 그의 성 건강을 지원하는 데 각각 고유한 역할을 하는 매우 특정한 천연식품 조합을 선택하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것들을 발기 슈퍼푸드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것들이 바로 그렇기 때문입니다. 제가 그의 루틴에 포함시켰고 이제 제 클리닉에 오는 거의 모든 나이든 남성 환자들에게 추천하는 상위 여섯 가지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피스타치오는 즉시 눈에 띄었습니다. 그것들은 엘아르기닌이 풍부할 뿐만 아니라 혈관 유연성을 향상시키는 항산화제와 식물 화합물도 함유하고 있습니다. 임상 연구조차도 피스타치오를 식단에 추가한 지 불과 몇 주 만에 발기 기능에 측정 가능한 개선이 나타났음을 보여줍니다. 호두는 또 다른 강력한 동반자입니다. 높은 오메가삼 지방산 함량으로 염증을 줄이고 혈액 점도를 개선하여 부드럽고 끊김없는 혈류에 중요합니다. 아몬드는 비타민 E와 마그네슘을 제공하는데 둘 다 호르몬 균형과 신경 기능을 지원합니다. 헤이즐넛 또한 비타민 E가 풍부하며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탁월한 선택입니다. 그리고 브라질너트는 풍부한 셀레늄 함량 때문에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추천식품입니다.
셀레늄은 테스토스테론 생산과 전반적인 정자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호박씨, 아연이 풍부하여 성욕을 조절하고 전립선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되는데 이는 남성이 나이가 들수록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이 각각은 고유한 강점을 가지고 있지만 함께 작용하여 혈관계를 강화하고 호르몬 균형을 지원하며 몸이 영양을 공급받도록 설계된 방식으로 몸에 영양을 공급하는 일종의 자연스러운 공식을 만듭니다. 합성물도 부작용도 없이 그저 날것의 강력한 형태의 음식일 뿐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모든 이점에도 불구하고 제가 환자들로부터 자주 듣는 걱정이 있습니다. 그것은 타당한 걱정이며 보통 이런 식입니다. 하지만 의사 선생님, 견과류는 지방이 많지 않나요? 살이 찌게 하지 않을까요? 좋은 질문이고 진실은 당신을 놀라게 할 수도 있습니다. 지방 부분 조절 그리고 이 습관을 현명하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당신이 정말 알아야 할 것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방에 대한 걱정은 흔하며 저는 전적으로 이해합니다. 많은 제 환자들은 지방이 적은 식단 유행 시대에 자랐고 그때 우리는 지방이 적이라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일 견과류를 먹으라고 제안하면 그들의 첫 반응은 보통 망설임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남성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은 견과류에서 발견되는 지방이 당신의 몸에 넣을 수 있는 가장 건강하고 가장 보호적인 영양소 중 일부라는 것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말입니다. 이것들은 당신의 동맥을 막거나 고집스러운 복부살을 찌우는 지방이 아닙니다. 이것들은 염증을 줄이고 콜레스테롤을 조절하며 심장을 지원하는 데 도움이 되는 불포화 지방 오메가삼 그리고 단일 불포화 지방입니다. 그것들은 내부 윤활유처럼 작용하여 혈관을 부드럽고 탄력 있게 유지하여 혈액이 자유롭게 흐르도록 합니다. 친밀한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도 포함해서 말이죠. 게다가 이러한 지방은 뇌 기능과 호르몬 생산에 필수적입니다. 이는 더 나은 집중력, 향상된 기억력, 그리고 더 균형 잡힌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매일 이러한 견과류 한 줌을 먹는 것은 단지 당신의 성 건강에 좋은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당신의 장수, 당신의 정신적 명석함, 그리고 당신의 정서적 회복력에 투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칼로리에 대한 진실은 이렇습니다. 예, 견과류는 칼로리 밀도가 높지만 놀라울 정도로 포만감을 줍니다. 이는 당신이 더 오래 포만감을 느끼게 하여 체중 증가와 대사 문제에 진정으로 기여하는 가공식품이나 설탕을 간식으로 먹으려는 충동을 줄여줍니다. 한 줌 약 일 점 오에서 이 온스면 충분합니다. 더 많이 먹는 것이 아닙니다. 더 현명하게 먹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영감을 준 구십육 세 환자는 과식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모든 칼로리를 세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그저 매일 하나의 작고 의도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그 꾸준함은 침실뿐만 아니라 그의 건강의 모든 영역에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당신이 크고 명확하게 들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은 단지 과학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더 깊은 것, 감정적인 것, 많은 남성들이 큰 소리로 말하기를 두려워하는 것에 대한 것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저는 친밀감이 사라질 때 당신의 자아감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이 간단한 일상적인 습관이 당신의 신체적 능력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회복하는 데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수년 동안 더 많은 환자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들의 말뿐만 아니라 그들의 눈, 그들의 자세, 그들의 에너지에서 계속해서 무언가가 드러났습니다. 그것은 단지 발기에 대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정체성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이 일상적인 습관이 남성들에게 진정으로 주는 것이 단지 신체적인 힘만이 아닌 이유입니다. 그것은 존엄 연결, 그리고 그들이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자신들의 일부의 귀환입니다. 저는 셀 수 없이 많은 경우를 보았습니다. 육십 대나 칠십 대 남성이 수년간의 침묵, 수년간의 부끄러움과 수치심 끝에 제 진료실로 걸어 들어옵니다. 때로는 포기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그의 관계가 고통받기도 합니다. 때로는 그저 자신으로 다시 느껴지기를 원할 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야기할 때, 진정으로 이야기할 때 그가 요구하는 것은 단지 의학적인 조언이 아닙니다. 그는 희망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발기부전을 거칠의 문제로 다루지 않습니다. 저는 그것을 삶의 질 문제로 다룹니다. 왜냐하면 남성이 자신의 몸에 자신감을 느낄 때 모든 것이 변하기 때문입니다. 그는 다르게 움직입니다. 그는 더 확실하게 말합니다. 그는 파트너와 자신에게 더 온전히 나타납니다. 그것이 제 구십육 세 환자가 대부분의 사람들보다 더 잘 이해했던 것입니다. 그는 이것을 결코 사소한 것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몸을 존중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몸을 돌보고 영양을 공급하고 매일매일 나타날 만큼 충분히 존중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이 습관이 나타내는 것입니다. 빠른 해결책도 지름길도 아니지만 말 그대로 삶의 모든 면에서 살아있음을 유지하겠다는 약속, 조용한 약속입니다. 당신은 완벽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모든 것을 완벽하게 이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시작하기만 하면 됩니다. 한 줌 한 아침에 한 번씩 말이죠. 그리고 이제 아직 저와 함께 계시다면 아마도 제 환자들 중 많은 분들이 이 시점에서 묻는 것과 똑같은 것을 궁금해 하실 것입니다. 정말 저에게 너무 늦었을까요? 저는 그것에 대해 할 말이 있습니다. 육십 세 이상의 모든 남성이 크고 명확하게 들었으면 하는 말입니다. 이 메시지의 마지막 부분에서 저는 온 마음을 다해 왜 그렇게 믿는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남자처럼 느끼는 것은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믿는 것으로 이어집니다. 다시 자신처럼 느끼는 것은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저는 수십 년 동안 남성들의 이야기를 들어왔습니다. 당신과 같은 남성들 말이죠. 의사들에게, 사회에게, 혹은 그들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에게 노화는 열정, 친밀감, 그리고 한때 가졌던 자신감을 포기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진실과 거리가 멀 수 있습니다. 저는 육십 세, 칠십 세, 심지어 팔십 세에도 몸이 여전히 반응하고 싶어 한다는 것을 직접 보았습니다. 단지 올바른 종류의 지원이 필요할 뿐입니다. 우리는 단순한 일상 습관이 노화에 대한 거의 모든 기대를 뛰어넘는데 도움이 된 구십육 세 남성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약물도 지름길도 없이 그저 엘에이르기닌, 마그네슘 아연, 셀레늄 오메가삼와 같은 영양소가 풍부한 날것의 자연식품 한 줌이 그의 혈액순환을 조용히 촉진하고 호르몬 균형을 개선하며 그의 활력을 온전히 유지했습니다. 우리는 그 영양소들이 산화질소 생성을 지원하고 혈관을 이완시키며 전립선을 보호하고 발기뿐만 아니라 뇌 명료성부터 심장 기능까지 전반적인 건강을 개선하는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지방과 칼로리에 대한 오해와 왜 덜 먹는 것이 아니라 현명하게 먹는 것이 잘 늙는 진정한 열쇠인지 다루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무시하는 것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자기 자신의 일부를 잃어버리는 것에 대한 감정적인 무게. 여전히 연결하고 사랑하고 살아있음을 느끼고 싶어 하는 부분 말입니다. 이 이야기에서 단 한 가지라도 얻어가신다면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망가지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몸은 여전히 작동하는 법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단지 올바른 도구, 올바른 연료, 그리고 올바른 관심이 필요할 뿐입니다. 청춘을 쫓는 것이 아니라 지혜, 꾸준함, 그리고 진실을 포용함으로써 새로운 장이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내일 아침 당신의 주방 카운터에 서 있을 때 그 작은 견과류 한 줌이 진정으로 무엇을 나타낼 수 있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은 단지 영양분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기 자신을 위해 나타나겠다는 선택입니다. 당신이 여전히 중요하다고 믿고 당신이 영원히 사라졌다고 생각했던 삶의 일부를 되찾겠다는 선택입니다. 왜냐하면 진실은 힘은 당신이 가졌던 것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여전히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것으로 돌아갈 시간입니다. 이 메시지가 당신에게 조금이라도 와닿았다면 잠시 시간을 내어 이 비디오에 좋아요를 누르고 이 말을 들어야 할 다른 남성과 공유하며 아래에 댓글을 남겨 당신의 생각이나 질문을 알려주세요.
당신의 목소리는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채널을 지원하고 노년 남성을 위한 정직하고 힘을 주는 콘텐츠를 계속 제작하는 데 도움이 되고 싶다면 소액 기부를 고려해 보세요. 모든 기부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다가가고 이 중요한 대화를 계속 이어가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여정에서 당신은 혼자가 아니며 당신의 참여는 이 임무를 계속 이어가게 합니다. 여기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